안녕하세요. 초보 유튜버 유시영입니다. 되게 어색하네. 항상 할 때마다 어색하네. 오늘은 나비야랑 뭐가 있을까? 코끼리 아저씨 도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노랑나비 홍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봄바람에 꽃잎도 방긋방긋 웃으며 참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춤춘다. 다음 곡은 코끼리 아저씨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 마이크 되게 어색하네. 아우. 하나, 둘, 셋. 화창한 봄날에 코끼리 아저씨가 나뭇잎 타고서 태평양 건너갈 적에 고래 아가씨 코끼리 아저씨 보고 첫눈에 반해 스리살짝 윙크했대요. 당신은 육지 멋쟁이 나는 바다 이쁜이 천생연분 결혼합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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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식장은 용궁 예식장, 주례는 문어 아저씨, 피아노는 오징어, 예물은 조개 껍데기. 아, 오늘은 D코드 연습하려고 그랬는데 D코드, D코드, A코드, E코드, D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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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코드 연습. 네, D코드에 도전하겠습니다. 잘 안 되네요. 죄송해요.